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은행마루농원입니다. 자, 눈이 어제까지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 왔어요. 십 센티미터. 어제 밤까지. 아침에 다행히도 새벽에 비가 와가지고 좀 많이 녹았는데 오늘 영상이고, 그래갖고 봉장에 왔는데 청소를 한번 해주려고 그래요, 여러분. 자, 농부님, 이게 눈이 오면은 이거를 좀 수시로 빗자루로 치워줘야 되나요?
네.
아니면 그냥 놔두고 밑에만 치워주면 되나요?
근데 이게 원래는 이렇게 얼음이 얼면은 치워주는 게 원래 좋아요.
예.
이게 온도 때문에 위에는 차갑고 안에는 뜨겁고, 그래서
아, 예. 아, 온도 차이가 나는군요. 예.
습기가 차요. 습기.
아, 그래서 결로 현상이 생기겠고, 이제 습기가 차기 때문에 그 안에 혹시나 곰팡이 우려도 있고, 벌들한테, 예.
그래서 여기 안에 이제 혹시라도 몰라서 이렇게 이제 하고, 아, 아, 이것도.
아, 두 겹 정도로 보온. 예, 과연 어떨지. 와, 엄청나게 많이 저거 됐네요.
근데 이거 죽은 거는 솔직히 이게
예. 죽은 거 보세요. 사체.
지금 이렇게,
이야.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은행마루농원입니다. 자, 눈이 어제까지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 왔어요. 십 센티미터. 어제 밤까지. 아침에 다행히도 새벽에 비가 와가지고 좀 많이 녹았는데 오늘 영상이고, 그래갖고 봉장에 왔는데 청소를 한번 해주려고 그래요, 여러분. 자, 농부님, 이게 눈이 오면은 이거를 좀 수시로 빗자루로 치워줘야 되나요?
네.
아니면 그냥 놔두고 밑에만 치워주면 되나요?
근데 이게 원래는 이렇게 얼음이 얼면은 치워주는 게 원래 좋아요.
예.
이게 온도 때문에 위에는 차갑고 안에는 뜨겁고, 그래서
아, 예. 아, 온도 차이가 나는군요. 예.
습기가 차요. 습기.
아, 그래서 결로 현상이 생기겠고, 이제 습기가 차기 때문에 그 안에 혹시나 곰팡이 우려도 있고, 벌들한테, 예.
그래서 여기 안에 이제 혹시라도 몰라서 이렇게 이제 하고, 이거 예, 습기 때문에.
아, 두 겹 정도로 보온. 아, 신문지를 해놨네요. 아, 습기 빨아들이라고 이렇게, 어, 신문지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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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한 좋은 팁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온 덮개로 두 개 해놓고, 이것도 일부러 온도차를 좀 줄이기 위해서, 이것도 큰 종, 중요한 팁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면은 이게 이제 벌이 날씨 좋을 때 나와서 탈분한 거야.
탈분이 뭔가요?
쉽게 얘기해서 똥을 싼 거죠. 배변 활동.
아, 나와가지고, 예, 예, 예.
이렇게 이게 날 좋을 때 나왔던 거죠.
아, 벌들이 활동하고 있다는 증거네요, 그럼.
그래서 이렇게
그죠?
살아있다는 증거죠.
예, 증거.
이제 보면은 지금 월동 터널을 해줬는데,
아, 물통터널, 예, 저번에 저희가 해줬었죠.
어,
이야, 안에, 이 벌들이 이거 지금 긁어, 갉아낸 거죠?
지금, 예, 갉아내고 먹이를 이제 먹으려고 계속 올라가는 거야, 이게 지금.
예, 예. 어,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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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윙 거리는데, 벌이?
한 마리 나왔네요. 아, 쟤는
아, 그럼 이걸 왜 긁어내는 거죠, 이거? 벌이?
이게 조소를 긁어내고 꿀이, 꿀이 있는 먹어 치운 거야.
예, 예.
여기 보시면 보세요.
아,
이게 월동 터널 돼 있잖아요.
예.
안에 월동터널, 예.
지금, 지금 이게 갉아낸 거예요, 얘네들이.
아, 야, 월동터널 우리 전에 했었을 때 이렇게 넓게 갉아냈네요.
예. 얘네들이 이제 다니기 좋게 해서.
아, 이야, 신기하네요.
그래서 지금 봐서는 크게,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러분. 예, 박스로 월동터널 해줬었는데. 아. 그 주의해야 될 점이 또 이게 혹시나 바람이나 어디 외부에 의해서 다치지 않았는지 잘 봐줘.
예, 이걸 잘 봐줘야 돼요.
왜냐면 벌들이 이거를 사체를 끌, 끌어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종이로 아까 월동통 해줬잖아요.
예, 예.
이게 긁어내면서, 예, 예.
박스 골판지로. 예.
그래서 올해는 하도 날씨가 오락가락해서 이게 해줬어도 이게 먹이 소모가 또 어느 때는 날씨가 따뜻해지면 먹이 소모가 또 많아지고, 근데 이제 갉아내잖아요, 얘네들이.
예. 아, 아. 예, 예.
봄 되면 더 갉아내요, 이제.
아, 예, 신기하네요. 이거 전에 조그맣게 구멍을 뚫었었는데 지금 이렇게 많이 갉아냈습니다. 이렇게 벌들이 다니기 좋게.
그래서 이제 위에는 이제 공구를 틀고 있는 거죠.
음. 제가 어쨌든 사양을 해갖고 월동 사양을 해갖고 이제 먹이를 좀 넉넉하게 만들어 줬는데 그래도 조심해야 됩니다. 작년에 폐사 경험이 한번 있기 때문에 예, 먹이가 떨어지지 않도록 잘,
이, 이쪽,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여기. 이것도 그때 대박 덮개 할 때 하였었잖아요.
예, 하였었는데 뭐 탈분은 뭐 엄청나게 했네, 똥을.
팔 분, 팔 분 한 거예요. 지금 여기도 제가 여기,
벌키퍼에. 예, 눈이 이렇게 쌓였는데 그치고 나서 이렇게 한 번씩 해주면 좋습니다, 여러분. 관리를 겨울철에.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얼음, 얼음물이 지금 구멍이 뚫려갖고,
네, 예, 예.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해서 예, 봉지가 저희가 제일 봉장, 제이 봉장이 있는데, 예, 물이 이렇게 고였었네요.
이게,
안에.
이게 왜냐면 얼어서
예, 예. 물이 어니까 안에 또 영하로 떨어지면 이런 거 좀 잘라내줍니다. 이게 비료포대의 단점이 뒤에가 구멍이 뚫렸기 때문에.
이게, 이게 일반 비료포대가 아니라 상토 넣었던 비료포대는, 상토는 이 구멍이 위에 뚫려 있어요.
예.
상토, 상토 비료포대는.
아,
그래서 그거 잘 보셔야 돼요. 그냥 이것만 놓으면은 물이 그냥 안으로 들어가다 버리니까
아, 예. 그 어디 상토 구멍이 뚫렸다가 상토 비료포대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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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토 같은 경우에, 아, 그러네요.
그 위에 보면 조그맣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네, 이게 왜냐면 가스도 빼야 되고 해서.
예, 그래서 상토 비료포대는 사용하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이것도 한번 열어볼까요?
상토.
이것도, 아, 아, 이것도.
예, 과연 어떨지. 와, 엄청나게 많이 저거 됐네요.
근데 이거 죽은 거는 솔직히 이게
예. 죽은 거 보세요. 사체.
지금 이렇게 나와서 이제 죽은 거는 뭐 죽었다고 해서 이게 잘못된 게 아니라 이건 다 나이 든 노봉들이에요, 노봉들.
이야. 예. 예. 아, 나이가 들어서.
수명, 수명이 다 된 거죠, 이제. 어, 거기 나오네.
아, 이야. 어, 오늘 영상인데, 영상 한 일 도? 이 도 지금 되는데, 어우, 이렇게 많이 죽었네요.
음. 근데 뭐, 이 정도는 뭐 많이 죽은 것도 아니에요.
한 오십, 삼십 마리? 나이 든 벌들.
예. 지금 이렇게 나왔다가 잘못하면 이제 죽는 거죠, 이런 것들.
아. 그러니까 날이 추우면은 죽는 거잖아요. 잘못하면. 이상기온이나 이걸로 나왔다가.
예, 이게 눈만 밟아도 죽는 거예요, 그죠?
아. 그러면 이제 나이 든 벌들은 죽으면은 내년 봄까지는, 산란 전까지는 젊은 벌들이 잘 버티고 있어야겠네요.
예. 근데 이게, 이게 반만 살아도 월동 성공하는 거예요.
예. 아, 반만 살아도.
예.
번식하는 데는, 네, 번식하는 데는 뭐 그다지,
아, 오십 퍼센트만 생존을 해도 내년도에 한번 저희가 분봉이나 이런 걸 좀 실험적인 걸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음, 뭐 다른 거는 죽은 게 없잖아요.
예, 근데 이거, 아우, 아깝긴 하네요. 이거 벌들이 이렇게 죽었습니다, 여러분. 보니까 꽝꽝 얼진 않았어요, 약간.
수명이 다해서 죽은 거예요.
예.
얘네들이 이제 끄집어낸 거죠, 이걸.
음, 예. 여기도 한번 청소를 한번 해. 이따금씩 이게 몇 번, 이제 몇 달에 한번 해줘야 되나요, 이 청소를?
아, 예, 뭐 너무 자주는 안 해도 되는데, 혹시나, 예.
왜냐면 온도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벌이 하나 살았네요.
또, 또, 또 나오죠.
어, 또 나오네.
얘네는 정찰용들이지. 이거, 이것도 이거 똑같이.
아, 이거 한, 저기, 한, 한 달에 한 번?
음.
안에 한번 보고, 이렇게 노봉들을 제거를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스크레이퍼로 깔끔하게 이렇게 청소를 한번 해줍니다.
이게 가루 같은 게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 소충이 아주 좋아해요, 이걸.
아, 소충이, 겨울철에는 소충이 안 된다겠죠, 그죠? 봄에.
소충은 생겼으면 이미 벌통 안에 들어가 있어요.
예. 아, 이렇게 많이 갉아냈네요, 이 입구를 보니까. 벌들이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요.
그래서 정찰병들이에요, 얘네들은.
예, 요거는 왜 해준 건가요, 요거는?
밑에 바람이 들어가게 돼 있어. 이게 보시면 그냥 껴놓으면 여기 밑에 틈이 있어요.
예. 아, 틈이 생기는군요, 틈이. 예.
그래서 혹시라도 찬바람 들어갈까봐.
아, 모를까봐 요거 지금 보온재를, 예, 보온재 이거 뚜껑 덮었던 이 보온재를, 이 보온재를 오려가지고 이렇게 해놨어요.
네.
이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여러분. 그나마 조금이라도 더 이제 온도 유지하는데 벌들한테 체력 소모가 덜 들어가게끔 이렇게 이렇게 해준 겁니다. 겨울철에 벌, 벌통 청소 요령 및, 예, 이렇게 관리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체 보세요, 사체. 예, 뭐. 자, 여기 위에 벌통도, 예, 보시면은,
몰라서 바람 들어갈까봐.
예, 사료포대를 이렇게 씌워놓고, 위에도 이제 물도 한번 빼주겠습니다. 이렇게 물이 있고, 안에 보니까 사체가 저희가 한 두 달 만에 빼는 것 같은데, 이거?
음. 뭐, 이 정도는 뭐, 이 색깔이 오, 오래된 벌일수록 좀 까매요, 이렇게.
이야, 예.
까만 벌.
아, 이게 숯벌이 아니고요?
수명이 다 된 거예요.
꼬마 까만 게?
아니, 숯벌도 까맣지만, 이게 오래 나이가 들수록 까매져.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음. 깨끗하게 해줘야,
예, 예. 이렇게 많이 죽었네요, 벌들이. 예, 보세요, 여러분.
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지금.
네, 이게 노봉들입니다. 죽은 노봉들. 갉아, 갉아냈어요, 이렇게. 와, 신기하네요, 벌들이. 다니기 좋게 스스로 이렇게 갉아냈습니다, 여러분. 월동 터널에, 어, 지금 막 나옵니다, 나와. 한두 마리가 있고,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어우, 이 뒤에, 어, 어, 살았네요, 살았어. 벌들이 쓰, 스스로 다니기 좋게 이렇게 박스를 갉아내서 공간을 넓혀서, 예. 여러분, 그리고 요거는 지금 물이 꽉 차가지고 여기 지금 얼었거든요. 구멍을 좀 내서, 이게 얼음이잖아요, 얼음. 그러면 이게 지금 벌들한테 이게 온도를 낮게 할 수도 있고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좀 빼줍니다, 여러분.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토 저거라서 아마 예, 예, 물이 들어가서 저거 해서 물을 이렇게 빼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칼로 이렇게 얼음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봐봐. 이거 빼줘야 돼요. 이거 좀 위에 눈 좀, 예, 눈도 좀 치워, 예, 이렇게 잘라주고 물이, 물이 좀 잘 빠지도록.
잘라줘.
혹시라도 이제 바람이 많이 불거나 할 때는 수시로 점검을 한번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특히 바람이 불 때, 특히 봄에 바람이 많이 불 때.
벌이 나오네.
자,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상 겨울철에 자, 청소 요령이었습니다, 여러분. 공장 관리 방법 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또 내년 한 해 또 좋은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이상 은행마루농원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옥상에는
아, 이렇게 여기도, 여기는 솔직히 다 폐사한 줄 알았는데 저희가 먹이가 부족해갖고 이게 세력이 약해가지고. 근데 노봉들이 죽은 거 보면은 분명히 이거 뭐 살았다는 증거거든요, 여러분.